왜? 오카야?
아, 배고프다. 그래? 난 밥 먹고 와서. 그럼 우리 둘이만 밥 시킬까? 너도 배 안 고프면 간식 먹고. 그래야겠다. 근데 희진아, 너 유튜브 한다 하지 않았어? 어, 별로 인기 없어. 헐, 10만 명? 와, 이 영상들은 또 뭐야? 뭐야, 뭔 일이야? 아니, 10만 명이 너가 먹방하고 썰 푸는 걸 보고 있는 거야? 뭐야, 연예인 다 됐네. 에이, 요즘에는 유튜브 하는 사람 많잖아. 유명한 사람들도 많고. 10만 명은 별것도 아니야. 뭔. 아, 나 나중에 영상 찍어야 하는데 배달음식 먹는 거 찍어도 되지? 너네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놓을게. 뭐, 상관없어. 나도 괜춘. 자, 그럼 녹화를 켜고. 이제 먹어보실까? 마실 것도 좀 가져올게. 뭐야? 뭔 소리야? 음식에서 쥐 나왔어. 미친. 쥐? 쥐가 나왔다고? 일단 이거 신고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어, 아, 그래야지. 일단 사진부터 찍어놓고. 그리고 경찰서에다가 신고를. 잠시만. 나 좋은 생각이 났어. 뭔 생각? 그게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. 헐, 그렇게 한다고? 나중에 신고 못하면 어떡하라고. 괜찮아. 신고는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. 야, 근데 진짜 유튜버들은 다른데? 여보세요? 혹시 알바생 구하신다 하셨죠? 네네. 그럼 내일 10시부터 알바하면 되는 건가요? 네. 이건 날 놀래킨 값이야. 안녕하세요.
어, 아가씨, 이번에 알바한다는 사람 맞지?
네네, 맞아요.
아, 이 유니폼 입고 저기 주방에서 조리하면 돼. 어려운 거 있으면 말하고.
네. 진짜 더럽다. 뭐야? 이거 바퀴벌레인가? 죽은 것 같은데.
아가씨, 주방이 약간 더러우니까 좀 양해 부탁해요.
네? 아, 네. 들킬 뻔했네. 오늘만 알바하고 이 영상 녹화한 거 유튜브에 올리고 신고해야겠다.
서울시 옥화구 보쌈을 팔고 있는 오카식당에서 배달한 음식에서 죽은 쥐의 시체가 나오는 등.
미친, 우리가 신고한 거 뉴스에도 나오네. 약간 오묘하면서 신기함. 희진이 채널에 올라온 식당 위생상태 영상에서도 댓글들 보면 진짜 욕 한 바가지. 아니 아니, 살면서 욕 먹고도 남을 정도로 욕이 많이 달렸던데. 어디 어디? 오, 진짜네. 희진아, 근데 그래서 이 아저씨는 어떻게 됐어? 너는 잘 알지 않아? 그게.
아이, 내가 왜 그랬을까? 아이, 내가 왜 그랬을까? 아이, 조금 관리를 소홀히 한 것뿐인데 위생법 때문에 벌금도 몇백만 원이나 물고 그 아가씨가 유튜버라서 욕까지 먹고, 아유, 식당도 영업 정지당했네. 아이, 난 뭐 먹고 살라고?